집합과 원소. 우리 일상생활에서 생각하는 모임 중에는 주어진 조건에 의하여 그 대상을 명확하게 결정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결정할 수 없는 것도 있다. 봉사활동을 많이 하는 학생의 모임 같은 경우에는 어떤 학생이 봉사활동을 많이 하는가에 대한 판단 기준이 그때의 상황이나 판단자의 생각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대상을 명확하게 결정할 수 없다. 수학에서는 이와 같이 그 대상을 명확히 결정할 수 없는 모임은 생각하지 않는다. 한편 오 이하의 자연수의 모임은 구체적으로 자연수 일, 이, 삼, 사, 오의 모임으로서 그 대상을 명확히 결정할 수 있다. 이와 같이 주어진 조건에 의하여 그 대상을 명확하게 결정할 수 있는 모임을 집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 삼, 사, 오와 같은 집합을 이루는 대상 하나하나를 그 집합의 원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소 A가 집합 S의 원소일 때 원소 A는 S, 어, 집합 S에 속한다고 말하고 표현할 때 삼지창으로 푹 찌르면 됩니다. <laughs> 알겠어요? 또 A가 집합 S의 원소가 아닐 때에는 어, 원소 A는 집합 S에 속하지 않는다고 해서 삼지창에다가 짝 끄면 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거 속한다, 속하지 않는다 표현하는 표현입니다. 이게 삼지창이. 그래서 A는, 이건 원소 A는 집합 S에 속한다를 이렇게 표현하고요. 원소 A는 S에 속하지 않는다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한번 풀어봐야 되는데요. 문제를 보면은 어? 집합인 것은 일 번 착한 학생 알 수 없습니다. 힘센 사람 알 수 없습니다. 빨간 사과 모임 알 수 없습니다. 이거는 한국 남자, 한국 정하죠. 귀여운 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아, 빨간색 명확하지 않으니까.
빨간색, 어, 빨간색, 뭐, 붉을수록 할 수도 있고, 붉을 수도 있고, 뭐, 뭐, 많아요.
그 옅은 빨강, 진한 빨강 그런.
소 시끄러워요. 그래서 정수의 집합을 Z, 유리수의 집합을 Q, 실수의 집합을 R이라고 할 때, 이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자, Z는 정수거든요. 마이너스인 정수 맞죠? 영도 정수 맞죠? 자, 영 점 오 유리수 맞죠? 어, 유리수, 이건 무리수죠. 루트 이는. 그래서 유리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실수는 다 되니까 틀렸습니다.
음. 아,
그래서 집합의 표현 방법을 다시 보면 수학에서는 글로 표현하는 것보다 기호 또는 그림으로 나타내면 한눈에 볼 수 있고 능률적인 연산을 할 수 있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수학적인 문장은 기호 또는 그림으로 표현을 한다. 집합을 기호를 써서 나타내는 방법으로는 원소 나열법과 조, 조건 제시법의 두 가지가 있다. 이를테면 집합 A는 어, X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키는 정수 X의 모임이라고 할 때 원소 나열법은 어, 여기에 나, 나열 쭉 나열하는 겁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음.
알겠어요? 그런데 조건 제시법은 X에 속하는 각 원소 가지는 공통된 성질을 X 대, 그죠? X 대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면 보면은 A는 X 대 X, X 대 X, 그죠? 일보다 크나 같고 칠보다 작은 X는 정수, 이렇게 표현하는 걸 조건 제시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또 집합을 나타낼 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렇게 그림과 같이 나타내는 것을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집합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원소 나열법, 조건 제시법, X 대 X 이렇게 하고요. 오늘 쭉 나열하는 거고요. 하나는 벤 다이어그램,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두 개만 나와 있는데 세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를테면 이제 요렇게 그 x가 일보다 크나 같고 칠보다 작은 만족시키는 실수 x의 집합 s를 어, 원소 나열법을 나타내면 내기는 곤란하다. 왜냐하면 집합 S는 그 원소가 무수히 많으면서도 어떤 일정한 규칙을 이루고 있는 것도 아니어서 이 집합 기호 안에 S의 원소를 모두 나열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때는 조건 제시법을 나열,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나타낸다. 실수라는 말 자체가 너무 많다는 거죠. 아까 같은 경우는 정수나 자연수는 괜찮은데 이렇게 실수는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음.
노트 일은 일, 이, 삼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은 일, 이, 삼 이렇게 표, 나타내어도 좋다. 곧 집합은 원소를 나타내는 순서에는 관계가 없다. 그러나 보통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표현합니다.
네.
집합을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낼 때 같은 원소를 중복하여 쓰지 않습니다. 일, 일, 이, 이 이렇게 안 씁니다. 자연수 전체의 집합과 같이 원소가 많고 일정한 규칙이 있을 때에는 원소의 일부를 생략하고 땡땡땡을 사용하여 일, 이, 삼 땡땡땡과 같이 나타낼 수 있다. 집합을 문자로 나타낼 때는 흔히 대문자 A, B, C 대문자로 나타내고 집합은 집합의 원소는 소, 문자로 나타낼 때는 흔히 소문자 A, B, C로 나타냅니다. 자, 다음 집합을 나타내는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시오. 십이의 양의 약수 집합 A. A는 집합기호 쓰고, 그죠? 중괄호를 집합기호라고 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그죠? 육, 십이 이렇게 표현하거나 아니면 십보다 큰 삼의 배수의 집합, 이것도 십보다 크니까 십이, 십오, 십팔 너무 많다, 그죠? 무한집합이니까 땡땡땡 했습니다. 좋아하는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내보라. 이, 삼, 오, 칠. 어, 이거 뭐예요? 어, X 대 X는 소수입니다. 소수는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이기 때문에 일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 육, 이십, 오십. 이 보니까 뭐야? 일과 X 대 쓰고요. X가 일보다 크고 오십보다 작은 X는 짝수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유한집합과 무한집합, 공집합이 뭐냐?
음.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기준으로 집합을 세 개로 나눌 수 있는데, 예, X가 십보다 작거나 같다. X는 자연수. 개수가 정해져 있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과 같이 원소가 유한개인 걸 유한집합이라고 합니다.
네.
하지만 십보다 크나 같은 이렇게 자연수가 돼버리면 너무 많다, 그죠? 십보다 쭈쭈쭈쭈쭈쭈 너무 많죠. 그래서 이렇게 어, 원소가 무한히 많은 집합을 무한집합이라고 합니다.
음. 네.
또한 어, 여기 보면 x가 일보다 작은 x는 자연수면 이와 같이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을 공집합이라고 하고, 이 공집합은 동그라미 땡 이렇게 나타납니다. <laughs> 알겠어요? 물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중괄호만 표현해도 공집합이 됩니다.
그래서 한편 집합 S가 유한 집합일 때 집합 S의 원소의 개수를 어, 넘버라는 n이 들어가는 겁니다. 수, 이거는 개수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면 엔에이는 열 개다. 엔에이, 엔씨는 영이다. 그럼 개수가 빵 개다라는 표현입니다. 오케이? 그럼 기본 문제를 풀어보면 엄청 쉬워요. 자, A는 삼, 육, 구, 십이, 구십구죠.
네.
그래서 이건 뭐야? 뭐의 배수죠? 삼의 배수죠.
삼의 배수.
그래서 X 대 X는 영보다 크고 백보다 작은 삼의 배수라 해도 되고, 삼 아니면 백 이하의 삼의 배수를 말하면 됩니다.
삼의, 네.
인 자연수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음, 네.
알겠죠? 어떻게 표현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B는 X 대 X는 이십보다 작은 소수. 이십보다 작은 소수 뭐 있죠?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하면
이, 삼, 오, 칠.
음, 엄청 많죠. 근데 C는요, n분의 일, n은 자연수래요.
N분의 일?
어, 이것도 많네요. 그죠? 자, 이거는 원소가 일, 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볼게요. 원소 이거 육십은 육십은 여기 들어갑니까? 삼의 배수 들어가죠?
네.
A 들어갑니다. 그래서 삼지창 딱 찔러주면 됩니다.
음,
얘는 십구.
뭐 이렇게 하나?
십구 여기 들어가죠?
네.
이십보다 작은 소수니까 삼지창. 음.
이렇게 질러야 돼요?
요렇게.
이렇게요?
어. 그 다음, 저 구. 자, 이게 구가, 구가, 여기 n이 자연수인데, 이게 돼요? 구. 돼요, 안 돼요?
되, 되죠.
예?
자연, 자연수니까.
들어가면 n분의 일이라고. 그 구분의 일은 되지만, 구는 안 돼요.
아, 아, 맞네.
음.
아, 그러면 이렇게 하고, 땡.
음, 이것도 안 돼요. 왜냐면 이 중괄호가 있어야 됩니다. 원소가 되려면. 근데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안 됩니다.
음,
됐으면 풀어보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요런 문제는 아주 쉬우니까 혼자 풀 수 있지만 요건 어떻게 푸냐는 거죠. 이건 보면 이 더하기라는 표시가 돼 있으면 x 대 x는 a 더하기 b인데 a는 누구한테 가지고 오고 a는 누구한테 가져오고 a에서 가져온다죠.
A,
그럼 a가 어디 있어요? 영, 일 있네요. 여기 영, 일. B는 누구한테 가져온대요?
일, 이,
그죠? 일, 이에서 갖고 오죠. 근데 두 개를 어떻게 하래요? 더하라 돼 있죠. 두 개 더하면 이렇게 됩니다.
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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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답은 일, 이, 삼이 답입니다.
오, 신기하네.
너무 신, 신기해, 쉬, 쉽죠? 그러면 이거는 에이에이는 어떻게 하냐는 거죠. 에이에이는 더 쉬운 게 에이에이에서 갖고 오면 됩니다. 그래서 어, 어디에서 갖고 오고? A에서 갖고 오고 A에서 갖고 오고 A 영, 일, 영, 일에 더하면 됩니다.
영, 일,
더하면 이렇게 보입니다.
일, 일, 이.
답은 영, 일, 이, 에이에이는 그죠?
아니, 아, 준 거 같네.
<coughs> 근데 삼 번은 뭐냐면 B 갖고 오고 B는 뭐예요?
이, 일, 이요.
일, 이고요. 어, 두 번, 뭐야. 이거는 A 더하기 B.
A, 네,
A 더하기 B 아까 뭐였어요? 일, 이, 삼이었죠.
네.
일, 이, 삼.
음,
갖고 와서 더하면 됩니다.
그렇구나.
그러면 일, 아, 이, 삼, 사.
이, 삼, 사,
여기 하면 삼, 사, 오.
삼, 사, 오.
답은 이, 삼, 사, 오가 답입니다.
음, 네.
쉽죠? 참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집합의 포함 관계를 볼게요. 자, 지금까지, 아까까지는 뭘 표현했냐면 집합과 원소, 집합과 원소 다시 한번 보지만 원소하고 집합하고 관계입니다. 근데 이제는 집합하고 집합 관계입니다. 집합하고 집합.
집합, 집합.
음, 그래서 이 삼지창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포함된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합니다.
포함이요?
어, 원소는 어떻게 한다고?
아, 아, 아.
원소는 삼지창 이렇게 해서 속한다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
간다.
속한다 말이죠. 얘는 포함한다라는 말을 합니다. 한국말이 어렵죠. 약속입니다. 약속. 그래서 이렇게 보면 요거는 이제 원소하고 집합, 원소하고 집합이고요. 이거는 집합끼리.
네.
이게 부분 집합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A가 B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A가 B에 들어갈 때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럼 B가 더 포괄적.
어, B가 더 크다는 거죠. 알겠어요? 그럼 안 들어가면 이렇게 안 들어간다고 짝 끄면 됩니다. 그래서 집합의 포함관계를 직관에 의해서 쉽게 알아보기 위해서 위의 그림과 같이 벤 다이어그램을 나타내보면 편리하다.
네. 네.
공집합은 중요합니다. 공집합은 모든 집합에 뭐가 된다고?
부분집합.
부분집합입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 공집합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근데 그걸 다 부분집합이라고. 그리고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라고 표현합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지만 정말 중요한 것들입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공집합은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랬죠. 그래서 부분집합을 구하려면 공집합이 들어가야 됩니다. 얘는요, 공집합과 자기 자신. 얘는 공집합 한 개씩, 그 다음에 얘는 공집합 A, 각자 한 개, 한 개, 한 개씩.
음, 공집합 A, B, C,
그 다음에 쓸 때 A, B, A, C, B, C 이렇게 씁니다.
A, B, B, A, C,
알겠어요? 그럼 나머지 다 씁니다.
A, B, A, C, B, C.
어, 이런 식이. 그러면 이제 부분집합의 개수가 그렇게 해서 구해보면 이의 n승이가 됩니다.
E, N.
이거 외워야 됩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에 볼게요. 어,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느냐? 자, 공집합, 요거는 원소가 두 개입니다. 각각 써줍니다. 그 집합 기호 꼭 써야 합니다.
그래서 원소 한, 이게 원소입니다. 이 표현이 공집합이라는 표시이기도 하지만 이런 원소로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표시가 이건 원소인 겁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건 다릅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원소 하나하나씩 쓰고 두 개 같이 쓰고, 그래서 네 개가 나와야 됩니다. 그럼 진부분 집합은 뭐냐? 진부분 집합은 뭐냐면, 음, 원래 부분 집합은 어, 서로 같아도 됩니다. 이렇게 같아, A가 B가 되, 그러니까 A가 일, 이, 삼이고 이렇게 되면 정수면 결국 B도 일, 이, 삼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 두 개 같으니까 서로 서로에게 부분집합이 될 수 있습니다, 원래는.
네.
그런데 이러면 서로 같다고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같은 경우를 제외하는 경우가 진부분 집합입니다. 어, 쏙 들어가는 경우.
제외한다고요?
그러니까 부분집합에서도 두 개가 같은 경우, 이렇게 일, 이, 삼, 일, 이, 삼인 경우는 제외한다는 거죠.
네.
부분집합 안에서. 무슨 말이냐. 자기 자신을 뺀다고.
네.
자기 자신 뺀다고. 알겠어요?
네.
조심하면 됩니다. 이게 진부분 집합. 그러면 이 보면 여기 보면 음, 자, 십 이하의 자연수 많죠? 일에서부터 십이고요. 소수는 이, 삼, 오, 칠 네 개죠. 두 개 똑같죠?
예.
예. 그래서 이 두 개는 같고 이 두 개는 이야기 안에 들어간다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자, 해보면 일, 이, 삼, 일, 삼, 오의 진부분 집합을 구하라는 건 자기 자신을 뺏는 겁니다. 원래는 부분 집합에 일, 삼, 오도 있는데 일, 삼, 오를 빼버리면 뭐가 된단 말이에요?
일, 삼, 삼.
진부분 집합입니다. 뭐가 된다고? 진부분 집합. 자기 자신을 뺏는 겁니다. 됐죠?
네.
잘 넘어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면 또 기억 안 날 수도 있죠.
네.
<laughs> 자, 에이비가 속하지 않는 부분집합의 개수. 에이비 빼고 구하면 됩니다. 에이비 빼고. 에이비 빼면 공집합 한 개씩 C, D, E, 그 다음에 C, D, C, E, D, E 이렇게 하면 C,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음. A, E, C, D, C, E, D, E, C, D, E.
근데 이제 에이비가 속하는 부분집합의 개수. 에이비가 속하는. 이게 뭐냐면 어, 에이비가 무조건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네. 네?
에이비가 무조건 들어가는 거나 에이비가 무조건 빠지는 거나 똑같아요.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에이비를 다 집어넣으면 똑같아지잖아.
아, 그래요? 아, 그, 아,
맞죠?
그렇구나. 아, 맞네요.
개수는 똑같습니다. 무조건 들어가나 무조건 빠지나. 신기하죠?
네.
하지만 에이비는 속하고 C는 속하지 않는데요. 그럼 이 세 개 다 빼야 됩니다.
A, B, C를요?
어, 왜냐면 에이비는 무조건 들어가니까 없는 거와 똑같고, 개수를 구할 때 C는 속하지 않으니까 또 빼줘야 돼요.
C는 속하지 않으니까 빼는 거.
그래서 총 몇 개가 된다고? 이의 사승. 그러니까 이의 제곱이 돼서 네 개가 됩니다. 자, 이거는 그림 그려보면 됩니다. 자, 그림 어떻게 그릴까요? A가 어디에 들어간대요?
B요.
그림을 그려볼게요.
A가 있는데 A가 B에 들어간대요.
네.
근데 B가 또 어디에 들어간대요?
C.
그럼 당연히 A가 C에 들어간 거 맞죠?
그죠?
음, 그래서 이건 기역입니다. 니은 볼게요. 니은은 기역이 어디에 간대요?
네.
C에 들어간대요.
네.
그죠?
네.
A가 C에 들어간다죠.
예.
B는?
C에 들어갑니다.
B도 C에 들어간대요. 두 개 같아요?
어, 아니요?
에이비 관계는 표현할 수가 있지 않습니다.
네.
D거든요. A가 어디에 들어간대요?
B요.
A가 B에 들어간대요. 그죠?
네.
A가 또 어디에 들어간대요?
C.
C에 들어간다죠.
네.
두 개 같아요?
아니요.
그죠? 이런 경우를 다 외우고 있어야 합니다. <laughs> 알고 있어야 합니다.
외워야 돼요?
예, 바로 안 나오거든요. 많이 경험해보면 알 수 있죠. A가 어디에 들어간대요?
B요.
B에 들어간대요. B는 또 어디에 들어간대요?
C.
C에 들어간대요. C는 또 어디에 들어간대요?
A요.
A에 들어간다죠. 그럼 결국 이 세 개가 다 같다란 말입니다.
근데 C가 A에 들어간다도 돼요?
음, 그러니까 다 똑같을 때는 되지. 한 바퀴 돌아가는 거예요. 봐봐.
아, 아, 다 똑같으니까 말이 되는 거구나.
어, 어, 그치.
음, 아, 그림이 이렇게 돼 있어서 그렇지.
요, 그쵸. 그런 경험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알겠죠?
예.
끝났어요.
길이.
<laughs> 제가 학원 가면 <laughs> 음, 한 주 분량인데 지금 하루 만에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맞죠? <laughs> 막 나가도 되겠습니까? 자, 합집합 볼게요. 합집합은 이를테면 두 집합 A 일, 이, 삼, B 이, 삼, 사, 오를 생각할 때 집합 A에 속하거나 B에 속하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새로운 집합을 이렇게 표현하고 이걸 합집합이라고 합니다.
카카나.
애들한테 이제 밥그릇에 생각하고 보면 합집합 보여 안 보여? <laughs> 이렇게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합집합은 이렇게 다 합쳐놓은 겁니다. 그래서 보면 A에 속하거나 돼 있죠.
네.
거나는 오알이죠. 오알.
네.
오알은 플러스입니다. 알겠죠?
네.
또는 돼 있죠.
네.
플러스입니다. 다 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합집합은 구하면 되고요. 이제 교집합은 뭐냐? 교집합은 이를테면 A 일, 이, 삼, B 이, 삼, 사, 오인데 공통인 겁니다.
네. 이상.
그래서 A에도 속하고 에도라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있어요. B에도 속하는 모든 원소를 이루어진 거.
그리고, 예.
이, 삼을 교집합이라고 합니다. 자, 교집합은 선생님이 요렇게 교집합 보여요, 안 보여요? <laughs> 그죠? 그래서 공통입니다. 완전히 무슨 짜집기죠. 그래서 공통은 이, 삼입니다. 그래서 그리고입니다. 교집합은.
예.
다 했습니다.
네.
그러면 <laughs> 여기에서 공통이 있어 없어요? 어, 공통이 없는 건 뭐라 하냐면 서로소라고 합니다.
없어요. 아, 서로소.
어, 이름 서로 서로 서로소 서로남이라는 거죠.
서로소.
공통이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보면 이 공통이 있죠. 이 공통 있죠? 얘는 서로소입니다.
네. 음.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이게 벤 다이어그램을 나타내서 보면 더 쉽습니다. 여집합은 뭐냐 그러면 이를테면 영어의 모든 알파벳을 원소라는 집합 이렇게 있는데 이에 대해 두 집합 A는 A, B, C, B는 F, G, H, I는 집합 U의 뭐가 된다?
음.
부분 집합이다.
부분집합.
이와 같이 어떤 주어진 집합에 대하여 그 부분 집합만을 생각할 때 처음에 주어진 집합을 전체 집합이라고 하고 U로 나타냅니다. 이런 거야. 근데 이 전체 집합 U의 원소 중에서 집합 A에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은, 그죠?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와 같이 전체 집합 U의 부분 집합 A에 대하여 A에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U에 대한 A의 여집합이라고 표현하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에이씨?
이게 무슨 말이냐면 U에서 A의 여집합이랍니다.
네.
C 안 하고 여집합이라고.
아, 예.
A를 빼버리면 이, 이 색칠함 이 부분을 뭐라 한단 말이에요? 여집합이라고 한다.
여집합.
뭐라 한다고?
여집합.
요걸 A 여집합이라고 합니다.
음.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U에는 속하지만 A는 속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중간에 그리고가 있습니다. 전체 집합을 나타내는 U는 universal, universal set.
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첫 글자이고 A 여집합의 C는 complement.
아, 전체 집합.
complement 뭐야?
여분.
뭐야? 이렇게 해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구하, 그러니까 전체에서 이게 빼면 됩니다.
차.
어렵지 않아요. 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차집합에 대해서 배웁니다. 마지막 차집합인데, 차집합은 뭐냐면, 이를테면 두 집합 A 일, 이, 삼, 사, 오, B는 이, 사, 육이 있는데, 이 두 개의 공통이 뭐죠?
이랑 사.
이랑 사죠. 이랑 사. 그죠? 그래서 집합 A에는 속하지만 집합 B에는 속하지 않는 모든 원소로 이루어진 새로운 집합을 일, 삼, 오를 어, A 차집합 B라고 합니다. 뭐냐면 A에서, A에서 공통을 뺐다는 말입니다.
네. 네.
그럼 B 차집합 B는 B 차집합 A는 어, 육밖에 없습니다.
육.
그래서 항상 이 차집합이라는 건 공통 부분을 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알겠어요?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표현한다고? A 차집합 B는 A교 B여라고 하는데, 요즘은 요것도 중요하지만 아까처럼 내가 뭘 빼라고? 공통 부분을 뺐다라는 표현도 중요합니다. 또한 어, 합집합에서 뭘 뺐다고 봐도 된다? B를 뺐다고 <laughs> 봐도 됩니다.
네.
이런 개념들이 너무 많, 많이 있기 때문에 다 외워야 됩니다. 이제부터 문제 풀면 됩니다.
네.